안녕하세요. 정경석 총재 이야기 유튜버 정경석입니다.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. 이십팔 일 날 제가 서울 삼성병원에 입원을 해서 유월 일일 날 수술을 받고 중환자실, 중증환자실을 거쳐서 현재 일반 병실에 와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제 마음 상태가 아직은 조금, 음, 불편합니다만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살아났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하여튼 다시 제이의 인생을 살려고 이제 다짐을 했고요. 예, 앞으로 이제 며칠간, 어, 더 치료를 받은 다음에 예, 퇴원을 해서 이제 계속, 어, 치료를 받게 예, 될 겁니다. 예, 제가 일단 퇴원하고 나면 다시 마음을 이제 다시 가다듬어서, 어, 지난번에 못해드린 백일장 전국대회 예, 상세 내용 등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방송 활동을 또 열심히 해나갈 계획입니다. 예, 그동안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예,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을 위해서, 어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해주시고 또 예, 댓글도 남겨주시면 예, 더 좋은 방송으로 이렇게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